복잡하고 어려운 행정 이야기를 쉽고 재밌게 전달해드리는 세상 행정한 이야기의 성행입니다. 어, 최근에 토지보상 관련해서 저희 채널을 시청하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고 상담 전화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그 중에 가장 문의를 많이 하신 게 뭐였냐면 지연가산금에 대해서 은근히 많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지연가산금이 무엇이고 그럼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현장에서는 어떤 경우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오늘 이야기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저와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공치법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지연가산금에 관련된 내용을 보려면 삼십 조 재결신청 청구를 보셔야 되는데요. 이걸 간략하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사업인정 고시가 된 후 협의가 성립되지 아니하였을 때는 토지 소유자가 사업 시행자에게 재결을 신청할 것을 청구할 수 있다. 그래서 재결 신청 청구를 하고, 사업 시행자가 청구를, 청구를 받았을 때는 그 청구를 받은 날부터 육십 일 이내에 관할 토지수용위원회에 재결을 신청해야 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게 이제 지연가산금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사업 시행자가 이행에 따른 기간을 넘겨서, 그러니까 육십 일을 넘겨서 재결을 신청했을 때는 그 지연된 기간에 대하여 소송촉진법에 관한 특례법 삼 조에 따라 법정 이율을 적용하여 산정한 금액을 관할 토지수용위원회에서는 재결보상금에 가산하여 지급해야 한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육십 일이 넘어서 수용재결 신청할 경우에는 그 이자에 대해서 가산해서 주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가산을 얼만큼 되느냐? 그러면은 이 특례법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특례법에 보면은 제삼 조 법정이율이라고 돼 있고요. 여기 내용을 보면은 연 백분의 사십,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의 이내에서, 어, 이율을 줄 수 있다. 그러면은 이건 좀 애매모호하잖아요. 대통령령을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 여기 보면 연 백분의 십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이 퍼센트의 법정 이율을 가산해서 줘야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산금에 관련된 내용을 한 번 더 살펴보면, 네, 지연가산금과 관련된 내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법 사십이 조를 보면 재결의 실효라고 돼 있어요. 이 내용 한번 같이 살펴보면요. 사업 시행자가 수용 또는 사용 개시일까지 관할 토지수용위원회가 재결된 보상금을 지급하거나 공탁하지 아니하였을 때는 해당 토지수용위원회의 재결, 재결의 효력을 상실한다 돼 있어요. 이 내용은 뭐냐면, 우리가 수용재결이 끝나면 재결된 보상금이 나와 있죠. 그 재결된 보상금을 소유자한테 지급을 해야 돼요. 근데 소유자가 와서 받아가지 않으면 당연히 못 주겠죠? 그러면 수용 개시 전까지 보상금을 공탁해야 되는데, 어, 사업시행자가 공탁을 안 했어요. 그럼 결국은 소유자도 돈을 안 받아갖고 공탁도 안 했다 하면은 이 재결이 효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효력을 상실하게 되면요, 재결의 효력이 상실되면 소-, 토지 소유자 또는 관계인에게 손실을 보상해야 된다 나와 있어요. 근데 보상해야 된다 나와 있는데 구체적인 내용은 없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이따가 뒤에 가서 이슈와 관련된, 이 지연가산금 이슈와 관련된 내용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지연가산금과 관련된 이슈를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알아야 될 게, 아까 이제 법령에도 나왔지만 이 수용재결 신청 청구라는 것은 사업 시행자가 사업인정고시가 돼 있어야 돼요. 이 사업인정고시가 안 돼 있으면 소유자께서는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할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럼 이어서 이제 지연가산금 이슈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 이슈는 사업 시행자가 사업인정고시를 정상적으로 내고 그 다음에 정상적으로 협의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 협의 진행 중에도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할 수 있어요. 기산 시점은 어떻게 되냐? 원래 이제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하면 그 날부터 육십 일이 지난 다음 날부터 지연가산금이 기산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협의 중에 신청을 하면 협의 끝나는 날 기준으로 해서 육십 일을 기산을 합니다. 그 다음 날부터 어, 지연가산금이 붙는다라는 내용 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아, 그래서 이 내용 가지고 이제 어떤 제 경험이 있었냐면, 일 차 손실보상 협의 요청서가 왔을 때 토지 소유자께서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했어요. 근데 사업시행자 연락이 온 거예요. 연락이 와서, 아니 지금 협의 중인데 벌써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하냐, 이거 이제 반려시키겠다 얘기를 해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죠. 소유자께서 이제 답변을 하셨는데, 그 내용은 요 기산 시점이 손실보상 협의 요청서 기간이 끝나는 날 기점으로 기산하면 되지 않냐, 반려를 하냐, 그렇게 기산해서 해달라 라고 해서 그게 내용이 넘어간 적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이슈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사업 시행자가 정상적으로 사업인정고시를 냈어요. 그런데 예산 확보가 어려워, 아니 뭐 여타한 이유가 있어서 협의를 진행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협의 요청서를 못 보냈죠. 그러다 보니까 이 토지 소유자 입장에서는 엄청 이제 개인 재산 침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면 보상을 하겠다고 와서 감정평가도 하고, 감정평가가 끝나고 이제 보상금이 얼마 나오는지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 그 중간에 매매도 못하고 여기다가 이제 뭐 개발 행위를 전혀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뭐 한 일 년 정도 지나고 있으니까 대체 언제 할 거냐. 근데 또 협의 요청을 안 했으니까 수용재결 신청 청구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놓인 거죠. 그러니까 상당한 시간이 지났다고 하면 협의가 진행되지 않더라도 소유자께서는 재결 신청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재결 신청 청구일 육십 일 이후부터 기산금이 분단 내용 이슈가 있고요. 아, 네. 세 번째 이슈는 어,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소유자께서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했어요. 근데 이 결과가 나오는 데까지 한 일 년이 넘게 걸렸어요. 그러면은 아, 이거 이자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지연가산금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했는데, 이게 사실상 어떤 경우였냐면 사업 시행자는 정상적으로 수용재결 신청을 했어요. 그 육십 일 이내에. 그런데 이게 절차상 하자가 있어서 보완이 내려온 거예요. 그 보완을 하느냐고 결과까지가 나오는데 일 년이 넘게 걸린 거죠. 그 이야기는 즉 어쨌든 사업 시행자는 육십 일 이내만 신청을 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결과가 뭐 일 년이 걸리더라도 수용재결 신청을 육십 일 이내에 했기 때문에 지연가산금이 붙지 않는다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지연가산금은 토지수용위원회 재결 신청일 기준으로 합니다. 어, 네 번째 이슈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 재결이 실효되면은 보상을 해야 되는데 구체적인 내용은 없다고 했잖아요. 그 내용이 지금 나왔는데요. 이게 이제 대법원 판례도 있습니다. 재결 효력이 상실이 되면 사업 시행자의 재결 신청 효력도 상실된 거로 보기 때문에 재결 실효일부터 육십 일 이내에 재결 신청을 다시 하지 않으면 그 기간을 넘겨서는 지연가산금이 붙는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모든 사람이 다 적용받는 건 아니고 토지 소유자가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했는데 그리고 정상적으로 재결이 났는데 그 재결의 효력이 상실했을 때에 육십 일 이내에 사업 시행자가 재결을 신청하지 않으면 지연가산금이 받는다는 내용이에요. 전제 조건은 토지 소유자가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해놨어야 돼요. 그래야지 지연가산금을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네, 다섯 번째 경우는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어, 토지 소유자께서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했어요. 그리고 재결이 났는데 사업 시행자가 이제 공탁을 걸지 않아서 재결이 실효가 됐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저희 측 주장은 뭐냐면 재결이 나고 재결이 실효될 때까지 기간이 이제 흘렀어요. 흐르면서 감정평가를 했던 그 가격 시점도 일 년이 넘은 거예요. 그러면 감정평가 재평가하고 다시 재결 신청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당연히 재결 신청이 육십 일이 넘으니까 지연가산금이 붙을 거다 라고 이제 판단을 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재결 실효 후 재평가 여부는 법 이십육 조에 따라서 사실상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돼요. 협의 절차, 다시 재평가하고 협의 절차를 거치지 않고 그냥 육십 일 이내에 재결 신청을 하면 지연가산금이 안 붙는다 라는 내용이고요. 어, 이 내용은 조금 티엠아이인데 어쨌든 지연가산금하고 비슷한 내용이 있어서 좀 준비를 했습니다. 행정소송 지연 손해금이라는 것인데요. 수용재결, 이의재결 끝나고 이제 행정소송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행정소송이 끝나면 보상금이 증액이 되겠죠? 그러면 그 증액된 보상금에 대해서 지연손해금이 붙습니다. 그럼 얼마가 붙느냐? 증액된 보상금에 대해서 수용 개시일 다음 날부터 소장 변경 부본 송달일까지 해서 연 오 퍼센트의 이자가 붙고요. 그리고 다 갚는 날까지 해서 연 십이 퍼센트의 이자가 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추가적으로 지원가산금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그럼 제가, 어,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좀 더 유익한 정보로 행복을 up, 가치를 up 시킬 수 있는 내용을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